안녕하세요. 윤곽 삼 종하게 된 유빈입니다. 사진 찍을 때 꽃받침 하거나 사진 찍힐 때 여기 옆턱이나 광대 이런 데가 이제 콤플렉스가 돼서 이번 기회에 하게 됐습니다. 머리 같은 것도 이제 사이드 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약간 좀 가리려고 <laughs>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쉐딩도 이제 광대 쪽, 여기 쪽 <laughs> 하고 여기를 엄청 열심히 했었어요. 많이 물어보던데 하나도 걱정 안 되고 오히려 오면서 기대하면서 왔어요. 아, 빨리 깎고 싶다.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. 윤곽 삼 종한 지 사 개월 된 유빈입니다. 안녕. 윤곽 삼 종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볼 이중턱 지방 흡입도 같이 했어요. 사진을 어느 각도에서 다 찍어도 만족스러운 점과 헤어스타일을 하고 싶은 대로 해도 굴욕이 없는 점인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사이드뱅 없어요. <laughs> 없어요.
그럼 보정 시간은 줄었어요?
네, 줄었죠. 거의 얼굴형 건들지 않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불편했던 점은 붓기가 초반에 기다리기 힘들었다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다른 수술과 비슷할 정도, 굳이 겁 안 먹어도 될 <laughs> 정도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초반에는 좀 이렇게 느낌이 조금 더뎠다 해야 되나? 그랬는데 금방 돌아와서 걱정 크게 안 했어요.
처음에 잘 안 벌었잖아요.
네.
그때는 어땠어요?
근데 초반에도 심하게 막 안 벌어지고 이러진 않았어서 다 조금씩 먹을 수 있었어요. <laughs> 네, 사진 찍었을 때? 단체로 이렇게 사진 찍었을 때나 남이 이렇게 우연찮게 찍어준 사진을 봤을 때 아, 많이 달라졌구나 싶어요. 얼굴이 많이 작아졌다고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. 왜 하냐 했는데 하고 나서는 막 다 하고 싶어 했어요.
가족.
병원에서 원장님이 하라는 대로 잘 따르고 원장님을 많이 신뢰하면은 좋은 수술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하루라도 빨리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하루라도 빨리. 지금까지 윤곽수술을 한 유빈이의 사 개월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